코난 보이스입니다. PS5 vr2 플레이스테이션 5 플스 5 vr2 기기 전용 매입 안녕하세요. 중고 바로사입니다. 믿을 수 있는 중고 게임기 판매 업체를 찾고 계셨나요? 중고 게임기를 매입하는 업체는 많지만 그 중에서도 높은 가격을 제시하며 허위 매입가로 고객을 유혹하지 않고 즉시 현금 입금해주는 곳, 또 오랜 노하우로 편한 거래를 진행해주는 곳을 찾기가 은근 어려워요. 코난 보이스입니다. 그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곳이 있다면 역시 중고 바로사겠죠. 중고 바로사는 14년 이상의 오랜 기간 동안 중고 매입을 진행해온 업체인데요. 정말 양심적으로 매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입가를 고객에게 제시한 뒤 막상 물건을 가지고 방문할 때 전혀 다른 매입가를 제시하여 고객님을 난감하게 만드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도록 문의 코난 보이스입니다. 시의 합리적인 실매입가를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하고 있지만 비대면 퀵, 택배 매입 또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 방문이 어려우신 고객분께서는 집에서도 간편하게 판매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게임기를 사용하실 때 구매하셨던 소프트웨어 타이틀 모두 함께 매입이 가능하니 따로따로 판매하는 것이 번거로우셨던 고객님이라면 더욱 편안하게 거래를 진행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코난 보이스입니다. 전화상담 010-7551-9020 카톡상담, junggo4949 방문상담, 국제전자센터 3층 1호 중고 바로사, 중고기기 매입, 강남 플스 매입, 중고 플레이스테이션 매입, 중고 VR, 플스 5 삽니다. 중고 VR 삽니다. 강남기기 매입, 서초 플스 5 매입.